오늘은 이제 혼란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오늘 이 본문 오 절에 다윗 왕이 바후림의 이름에 이제 거기서 이제 시므이의 저주를 받는 장면이 있는데, 뭐 위에 나루터가 나오고 다윗의 나루, 마루턱을 조금 지나기 요단강 근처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어, 제가 지도 나중에 이제 성지를 공부하고 지도를 보니까 그냥 예루살렘 바로 옆이더라고요. 기드론 골짜기 이제 골짜기 조금 내려가면 그게 바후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루살렘에서 이제 빠져나오는 바로 그런 길입니다. 그래서 뭐 이게 멀리서 일어난 <laughs> 일이 아니라 이제 다윗이 피난을 가는 그 시점에서 다 이렇게 뭐 만나고 또 시므이의 저주를 이렇게 받았구나 하는 사실을 이렇게 보면서 어 이것이 뭐 아주 예루살렘 근처 뭐 그다지 멀지 않은 곳에서 이제 오늘 이제 광야 나루터로 나가는 길에 일어나는 오늘 사건을 하나 기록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어, 다윗이 이제 아들 압살롬의 반란 속에서 어, 전쟁을 피하고 또 목숨을 구, 뭐 좀 구하고자 일어나 도망가자 하고 이제 도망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어, 무, 이제 므비보셋을 모시고 있던 종이었던 시바가 와가지고 이제 급히 피난을 가는 자에게 이렇게 먹을 것을 또 그의 일행들에게 제공하는 그 장면들이 오늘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어, 이 므비보셋의 종, 므비보셋은 우리가 아시다시피 어, 다윗과 언약을 맺었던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요나단의 아들이 다 죽었지만 어, 이제 그 몸종이 이 므비보셋을, 어린 므비보셋을 안고 가다 떨어뜨리는 바람에 이제 평생을 절름발이로 사는 이제 그런 이제 요나단의 아들이 므비보셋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그를 이제 가족과 함께 자녀와 함께 상에서 영원히 같이 먹도록 조치를 했던 그런 은혜를 베풀었던 그런 요나단의 아들이 므비보셋인데, 이게 도망하는 또 혼란 속에 이런 어려움에 그 먹을 것을 제공해주고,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안장에 지운 두 나귀에 떡 이백 개와 건포도 백 송이와 여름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이해서 네, 다윗 왕의 시바에게 이게 무슨 뜻이냐, 이것을 가져왔느냐 그랬더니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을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에게 마시게 하려 함입니다. 어, 네 종, 네 주인은 지금 어딨냐, 므비보셋은. 그랬더니 어, 이게 사울의 계보 아닙니까? <laughs> 사울의 손자 아닙니까? 그랬더니 이번 계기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사울의 왕가의 회복이고 자기에게 영광을 돌, 이제 왕위를 물리려고 하는 계기가 된다라고 하면서 예루살렘에 남았습니다라고 하는데 거짓된 정보예요. 근데 이게 곤란 속에서 달콤하게 선물을 가져오고 또 달콤한 말을 하는 이 므비보셋의 종이었던 시바의 그 음성과 오늘 다윗을 저주하는 시므이의 음성, 참 이게 대조가 되는, 성경을 보면 굉장히 뭐 모든 게 다 이렇게 짝을 맞춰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어려움 속에서 달콤한 얘기를 하며 또 다가오는 그 오늘 이 시바의 그 말 속에 다윗이 속아서 므비보셋의 모든 재산이 다 너의 것이라고 선포를 하는 거짓된 정보에 속아 잘못된 판단을 하는, 나중에 그것을 정정을 하지만은 또 므비보셋의 변명을 다 듣지만은 그러나 일시적인 착각을 하고 또 성급한 결단을 내리게 되는 다윗의 그런 모습이 있고, 또 시므이의 저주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어떤 다윗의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달콤하게 다가오는 가운데 유혹이 있을 수 있고, 또 우리에게 아픔 가운데 따끔한 말이나 따끔한 어떤 환경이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다 들을 수 있구나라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가 찾게 되는 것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시므이의 저주 속에서 어, 하나님의 음성을 또 주께서 하신 것이라면 내가 달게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모든 것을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고 또 자신의 죄를 한번 돌아보는 그런 모습이 보면서 또 압살롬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런 장면이 십오 절 말씀 속에 있고요. 또 어제 본문에 있는 것처럼 다윗의 친구였던 후새라고 하는 그 장군을 압살롬에게 보냅니다. 그래서 사독과 또 제사장들과 함께 법궤도 예루살렘을 떠나 다윗과 함께 하겠다고 제사장들과 뭐 법궤와 레위인들이 다 쫓아나와요. 근데 내가 있어야 될 것은, 법궤가 있어야 될 것은 예루살렘이고 성전이지 내 곁이 아니라고 돌려보내는 그 다윗의 그 마음속에서 법궤를 모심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모시는구나. 이게 더 중요하구나. 그 사울 속에 사울은 법궤와 함께하면 전쟁에 이길 것으로 생각했지만, 그러나 다윗은 법궤가 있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사독과 그의 모든 레위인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면서 아, 이 법궤는 보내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모시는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할 때, 그때 갈 때 누굴 같이 가냐? 이 후새를 같이 보내요. 그래서 후새가 어, 이 압살롬과 예루살렘의 여러 가지 정치적인 상황 속에서 다윗의 첩자로 이제 들어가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 너무나도 충성된 분이었기 때문에 압살롬도 놀라면서 다, 당신은 아버지의 친구가 아닙니까? 그랬더니 왕이여 만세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면서 아, 다윗에게 충성한 것처럼 다윗의 아들인 당신에게 충성합니다 라고 하는 그 충성 맹세를 거짓으로 해서 이제 아히도벨과 또 이 후새의 전략 싸움에서 다윗의 어제의 기도처럼 아비, 아이, 아비, 아히도벨의 그 모략을 하나님 어리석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윗에게는 치명적인 이제 전멸의 위험을 가져올 만한 아히도벨의 전략을 무시하고 이 후새 다윗의 사실은 뭐 가진 것도 없어요. 시간도 없고요. 정렬할 시간도 없지만 그러나 다윗이 산전수전 다 겪은 그 장군 아닙니까? 지금도 무언가 할 거다. 그래서 압살롬에게 두려움을 줘서 시간을 벌게 하고 전열을 가다듬게 하는 일에 이제 후새의 전략을 채택하게 하는 그런 일로 인도하는데, 이제 그것을 이제 후새를 받아들이는 그 과정 속을 이제 오늘 이 본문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속에서 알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압살롬이 이제 아히도벨의 그 조언을 받아서 다윗이 그 궁을 떠날 때 그 궁을 지키라고 여러 가지 이제 업무가 있는 왕자들이나 압살롬에게 죽임을 당할 만한 후궁, 그 솔로몬의 어머니나 밧세바 같은 여인들은 다 데리고 갔을 거고요. 그런데 그래도 남아 있어도 압살롬이 목숨을 거두지 않을 어떤 이해관계가 없는 여인들로 후궁들로 열 명을 남겨놓고 궁을 지키라고 하는 그런 임무를 주는데, 그 열 명의 이제 후궁들을 이 아히도벨의 어떤 사악한 전략에 의해서 백성들이 다 보는 앞에 옥상에 텐트를 치고 다윗의 후궁 열 명을 이제 범하게 하는 그런 오늘 본문의 모습들이 이게 드러나게 됩니다. 결국 이 모든 모습은 이제 다윗의 저질렀던 모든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경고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고요.
칼이 영원히 다윗의 집에 떠나지 않는 것과 은밀하게 다윗은 모든 범죄를 저질렀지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몰래 뺏어서 범죄를 저질렀지만 그것이 백주에 드러나리라고 하셨던 그 말씀들이 다 드러나는 그 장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사실을 알았던 다윗은 겸손하게 정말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는 심판으로 생각하면서 하나님, 이 모든 것의 그 원인은 나다. 주께서 명령하셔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오늘 시므이의 저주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하셔서 하시는 거라면 내가 받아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런 겸손한 자세를 이렇게 보이게 되는 것이 있는데요. 어, 특히 오늘 이제 본문 속에서 시므이가 이제 이 바후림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저주하는 그런 장면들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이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베냐민 족속이라 이제 사울과 같은 가문이에요. 아무래도 사울에 대한 그래서 친족이고 또 혈통이 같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마음이 더 있었던 사람 같아요. 그런데 이제 다윗이 등장하고 또 그의 정권 밑에서 어떤 불만을 가졌던 사람 같고요. 이렇게 이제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 도망가고 또 피난 가는 이런 상황 속에서 그 마음 아픈 말을 전하는 것이 바로 이 시므이였습니다. 고함을 지르고 또 피를 흘린 자예요. 전쟁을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또 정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또 이겨야만 했던 그 다윗, 그게 임무였는데, 그래서 시므이가 오늘 돌을 던지면서 게라의 아들 사울의 집 족속이었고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나와서 고함고함을 지르면서 다윗을 향해서 돌을 던지고 욕을 퍼부고 저주를 합니다. 먼지까지 던지면서 흙을 던지는 거죠. 피를 흘린 자여, 비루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 돌리셨도다. 사울 왕 대신에 왕이 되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붙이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인 고로 화를 네가 자초한다 라고 하는 그런 저주를 품으면서 가뜩이나도 뭐 비참한데 누가 뭐라고 안 해도 비참한데 <laughs> 더 비참해지도록 욕을 하고 화가 치밀어 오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의 장수였던 요압의 동생 아비새가 견디지 못하고 화를 내면서 이 죽은 개와 같은, 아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개는 아주 그냥 예, 상종해서는 안 되는 아주 저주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돼지나 개는 그것도 더욱더 죽은 거, 사체를 만들면 만지면 제사를 드리지 못하고 그 성례에 참석하지 못하는 문화 속에서 개, 뭐 돼지 굉장히 부정한 건데, 근데 그것도 죽은 것까지라고 하니까 아주 저주 중에 저주를 퍼붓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감히 저주하냐, 내가 당장 저 녀석의 목을 베리라 라고 할 때 다윗이 그것을 말립니다. 예, 여호와께서 시켜서 한 것이라면. 오늘 왕이 스루야의 아들 십 절 보시면, 아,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예, 압살롬을 얘기하죠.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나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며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한동안 이렇게 쫓아온 거예요. 정말 참다 참다 정말 그 죽을 수 있는 이 시므이가 죽을 수 있는 시간들이 몇 번 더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근데도 다윗이 그 모든 것을 받아요. 참 이 오늘 이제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배울 교훈들이 있는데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 주님 자백하고 고백하는 모든 죄를 용서하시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치러야 될 그 대가와 매가 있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그대로 지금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또 우리가 시련의 강을 건널 때 혼란 속에서 달콤한 말 속에 정말 유혹이 있고, 그러나 우리의 가슴을 정말 쓰라리게 하는 그런 말 속에서도 하나님이 내게 하시는 그 음성이 무엇인지를 우리 다시 한번 돌아보고 깨달을 수가 있어야 되겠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봅니다. 주께서 하신 것이라면 내가 받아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시므이의 목숨을 보호하게 하는 이 다윗의 그 모습들, 나아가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정말 우리가 한 번은 잘못했고 죄를 졌지만 그 후에 찾아오는 어떤 이런 시련의 강에 혼란이 우리 삶에 찾아온다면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의와 정말 선을 우리가 걷는다면 주께서도 내게 하나님께서 이 모든 환경이 변하여 선으로 내게 갚아주신다고 하는 다윗의 그 기대와 그 고백이 하나님께서 상달된 거고, 결국은 오늘 이 시므이의 목숨을 그가 구해하고 또 손을 대지 못하게 하는 이 장면 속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오늘 이 모든 환경을 선으로 바꿔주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압살롬의 반란이 정리가 되고 예루살렘으로 복귀할 때 그때 다시 나루터를 건너 돌아가는 그 길에 찾아오는 자가 있어요. 시므이. 바로 오늘 이 저주를 했던 시므이가 다윗에게 다시 나와요. 그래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사무엘하 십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 저주하는 마땅히 죽어야 한다고 하는 그 백성들을 만류했던 그 다윗에게 그가 찾아와서 용서를 구해요. 정말 하나님께서 선으로 갚으시는 장면이잖아요. 그 선을 갚으시게. 그때도 아비새가 또 죽이겠다고 그래요. <laughs> 그때도 놔두라고 그래요. 압살롬 편에 섰던 모든 사람 공포에 그냥 그의 아들이 이 공포 정치를 했거든요. 그 악정에 좀 놀라고 실증을 느꼈던 사람이 다윗의 이런 시므이를 또 피난 가는 길에 살렸던 그 스토리와 또 돌아오는 길에 용서를 구하는 시므이를 다시 용서하시고 용서하면서 자신에게 저주를 퍼붓던 시므이가 와서 용서를 구하고, 그때도 아비새 장군이 다시 화를 내며 그를 죽이겠다고 또 만류했던, 어찌하여 우리 동족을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 사람을 죽이겠느냐 하고 시므이의 목숨을 살려주는 이 다윗의 그, 그 성품이 백성들에게 소문이 나서 압살롬 편에 서서 질렸던 사람들이 다윗에게 그 마음을 주면서 민심이 안정되고 나라가 안정되는 그 일에 하나님께서 선으로 갚으시는 그 장면을 보게 돼요. 성도 여러분, 우리 혼란 속에 들려오는 달콤함을 우리가 경계하시고, 그러나 가슴이 찢어지고 아픈 그런 소리와 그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내게 하신 것이 무엇인가, 내게 하시는 음성이 무엇인가를 구별할 수 있고, 항상 고통과 아픔도 선으로 바꿔주시는 우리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이 아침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